일단 제 머리 상태를 보면 파마, 탈색, 잦은 염색으로 인해서 머리가 많이 상하다 보니 머리카락이 점점 얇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많이 빠져서 스물여덟 살에 탈모 걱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샴푸가 마트에서 파는 대용량 저렴한 샴푸를 사용을 했었는데 하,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고심 끝에 고른 제품이 nioxin 쓰리디 케어 시스템인데요. 총 여섯 가지 시스템으로 나와 있었는데 일, 이 번은 자연모 전용이고 삼, 사 번은 염색모 전용, 오, 육 번은 탈색, 매직, 펌을 한 화학적 시술모 전용으로 나왔더라고요. 탈색했던 머리는 단발하면서 많이 커트한 상태라 시닝헤어 진행형 염색 모발 시스템 사 번을 선택하였습니다. 한 달 챌린지를 하기 전에 두피 상태를 남겨야겠죠. 그럼 보도록 할게요. 두피를 보면 기름이 많네요. <laughs> 각질, 비듬인가? 음, 요런 게 또 많고 건강해 보이진 않아요, 두피가. <laughs> 음, 그러면 제가 삼십 일 동안 어떻게 변하는지 주마다 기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원. 젖은 두피와 모발에 클렌저 샴푸를 적당량 도포한 후 일 분 정도 마사지하고 헹구어냅니다. 스텝 투. 샴푸 후 컨디셔너를 두피와 모발에 골고루 마사지하듯 발라준 후 일 분에서 삼 분 뒤 헹구어냅니다. 두피에 닿아도 무방한 제품이에요. 스텝 쓰리. 타올 드라이 후 트리트먼트를 두피 전체에 골고루 흡수시켜줍니다. 이 제품은 헹구어내지 않습니다. 확실히 두피가 깨끗해진 게 보이는데요. 일주 전이랑 달라진 게 비듬이나 각질 이런 게 다 없어졌고 두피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뭔가 두피가 되게 깔끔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각질도 있었고 그런 게 많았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졌어요. 그리고 뭔가 모발이 되게 조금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벌써 삼십 일 챌린지가 끝이 났는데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사용하고 기록을 하다 보니까 삼십 일 전이랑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더라고요. 확실히 머리 빠지는 게 줄었고 머리 기름 올라오는 게 확실히 줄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일단 두피가 시원하다 보니까 매일 미용실 가서 머리 감는 느낌이었어요.